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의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You can do it 영어 한마디 시간이 되겠죠. 발음 조심하세요. You can do it 가볍게 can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You can do it 이러면 할 수 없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니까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이렇게 가볍게. 자, 오늘 한마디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표현은 나는 멋진 카페에서 그녀에게 프로포즈했어. 예, 친구가 물어볼 수 있겠죠. 야, 너 프로포즈 어디서 했어? 어제 했다며? 뭐 이런 말. <laughs> 어떻게 합니까, 이거? 요거를 영어식으로 꺾어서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 기억하세요. 영순법의 가장 기본. 우리말은 누가 뭐뭐 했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떨어져 있지만 영어는 절대 그게 아니라 그랬죠? 가장 기본입니다. 누가 뭐뭐 했다, 누가 뭐뭐 했다라는 주어 동사 관계를 먼저 뱉어줘야 되니까 어떻게? 그렇죠. 나는 프로포즈 했다가 먼저 떠올라야 되고 그 다음에 그녀에게라는 말이 오면 좋겠고 항상 강조하죠. 이 무슨 표현입니까? 이거 멋진 카페에서 장소 표현이죠. 요걸 기억하면 영어가 쉬워집니다. 장소 표현은 어디다가 쓴다? 뒤쪽에다가 쓴다. 스텝 1 과정 식구들 처리 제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식구들이야. 식구들은 뒤쪽으로 찬밥 신세를 만들어라. 됐습니까? 자, 요 노란색 글씨가 영어적 감각이고요. 어순 감각이고 요걸 영어로 옮기면 자, 하나하나 해보면 되겠죠? 어떻게? 나는 프로포즈했어. 과거형이죠. 나는 프로포즈했어. 프로포즈는 propose. 당연히 I proposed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그녀에게. 자, 누구에게라는 표현은 her이 떠올라야 되는 her, h-e-r, her이 떠올라야 되는데 propose라는 동사는요 항상 to를 달고 다녀요. 자, 지금 외우셔야 돼. Propose to her. 그녀에게 프로포즈했다. 그에게 프로포즈했다. Propose to him. 그에게 프로포즈했다. 제프에게 <laughs> 프로포즈했다. I propose to Jeff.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남았습니까? 멋진 카페에서. 아, 이 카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이거 프랑스에서 온 말이죠. 프랑스어. 카페는 미국 사람에게요. 미국인에게 카페, 카페. 아, 알아듣기 힘듭니다. 아시겠죠? 이 F 사운드를 일단 정확하게 내주셔야 되고 F는 윗니가 아랫입술을 F, F 지그시 깨물어 줘야 된다 그랬죠? F, F, 오케이? cafe 강세가 뒤에 있어요. cafe 한번 따라해보세요. cafe, cafe. 이게 정식 미국식 발음이고요. 영국 애들은 이게 또 달라. 앞에 강세가 있어요. cafe, cafe 이렇게 강세를 하는데 뭐 어떻게 하든 F 사운드만 정확하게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보자. 멋진 카페, nice cafe 떠오르면 되겠고 에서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뒤에 있지만 영어는 장소 표현 앞에 나오죠. At a nice cafe. 따라해보세요. At a nice cafe. 한번 따라해볼까요? I proposed to her at a nice cafe.
다시! I proposed to her at a nice cafe. 됐습니까? 원래는 제가 이거 하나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시간도 오버한 거 아니야? 하나만 더 해볼게. 이거 너무 중요한 감각 같으니까. 요건 어떻게? 나는 그녀와 함께 저녁을 멋진 카페에서 먹었다. 자, 내용이 달라졌죠? 먹었어, 먹었어. 밥을 먹었대. 저녁을 먹었대. 자, 이걸 영어식으로 생각한다면 어떤 표현? 그렇죠. 나는 먹었다가 먼저 나와야 돼요. 나는 먹었다. 나는 먹었다. 그렇죠. 뭐를? 저녁을, 우리말은 어정쩡하게 중간에 끼어 있지만 뭐 저녁이 여기 있어도 되고 우리는 카페에서 저녁을 먹었다 그러고 우리말은 어순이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랬잖아요. 근데 영어는 반드시 누가 뭐뭐 했다, 누가 뭐뭐 했다라는 표현이 먼저 앞에 탁 던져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을를에 해당하는 말을 붙이라 그랬죠. 가장 기본 어순이에요. 누가 뭐 했다 뭐뭐를, 나는 먹었다 저녁을 그녀와 함께 멋진 카페에서. 기억하세요. 다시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 장소 표현은 어디다가 써라? 뒤쪽에다가 써라. 장소 표현은 뒤에다가 써라. 자, 노란 글씨를 근거로 해서 한번 영어로 옮겨봅시다. 자, 어떻게? 나는 먹었다를 먼저 뱉어야겠죠? I 먹었다, ate 동사. 그렇죠? 그리고 저녁은 dinner. I ate dinner. 한번 따라해보세요. I ate dinner. I ate dinner. 오케이. 나는 저녁을 먹었다. 누구와 함께? 그녀와 함께니까 뭐뭐와 함께는 with 전치사, 그죠? With her. I ate dinner with her. 나는 그녀와 함께 저녁을 먹었다. 됐습니까? 뭐가 남았어요? 멋진 카페에서. 아까 했잖아. At a nice cafe. 멋진 카페에서. 조금 더 확장해 볼까요? 나는 어제 그녀와 함께 카페에서 저녁을 먹었다. 와, 기네요. 어제라는 표현. 어제라는 시간적 개념을 추가하고 싶어? 어디다 쓰면 돼? 그렇죠. 장소 다음에 시간을 쓰라고 제가 1강에서 뼈 빠지게 얘기했어요. 어제 yesterday I ate dinner with her at a nice cafe yesterday. 어제 7시 그러면 at 7 o'clock. 됐습니까? 별로 안 어렵죠? 짧게 강의를 하려다 보니까 좀 말도 빨라지고 그러는데요. 충분히 잘 알아들었으리라 믿고 오늘 배운 두 문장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